안녕하세요, 아라리의 기린입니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겠죠? 바로 화제의 스마트폰 갤럭시 노트10, 갤럭시 노트10 플러스입니다. 삼성전자의 액세서리 부문 공식 파트너인 아라리가 여러분께 빨리 새로운 따끈따끈한 신상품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직접 가져왔습니다. 일단 디자인부터 보면 종전의 갤럭시 노트 시리즈와는 다르게 완전히 각진 상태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진짜 수첩 같은 느낌이 나요. 이게 갤럭시 노트 10인데요. 갤럭시 노트 10은 6.3인치 FHD 플러스 해상도의 다이나믹 아몰레드가 적용된 시네마틱 인피니티 디스플레이. 와, 이름 어렵. 이게 적용되어 있는데요. 진짜 베젤이 거의 없어서 딱 보자마자 시원한 느낌이 확 드는 그런 폰입니다. 정확한 컬러는 유지하면서 눈에 해로운 블루 라이트를 감소시켜서 눈의 피로만 덜어주는 디스플레이가 적용됐다고 합니다. 위쪽 가운데에는 10메가픽셀 카메라 구멍이 딱 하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정동남 에디션이라는 별칭을 얻기도 했습니다. 노트 10에도 S10과 마찬가지로 화면 안에 지문인식 센서가 있어서 위치에 손가락을 가져다 대면 바로 잠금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는 볼륨 버튼과 빅스비 버튼이 있는데요. 이 빅스비 버튼을 한 번 누르면 전원이 켜지고 오래 누르면 빅스비가 켜집니다. 이 빅스비 버튼과 볼륨 다운 버튼을 같이 누르면 전원을 끌 수가 있습니다. 뒷면에는 f2.2 1200만 화소 망원 카메라, f1.5에서 2.4 가변 조리개를 탑재한 1200만 화소 광각 카메라, 그리고 f2.2 1600만 화소의 초광각 카메라가 있고 그 옆에 플래시가 있습니다. 무선 충전도 당연히 지원되는데 고속 무선 충전이 지원됩니다. 아라리의 고속 무선 충전기 A-Fold 3 위에 올려놓으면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 게다가 무선 배터리 공유 기능으로 노트 위에 갤럭시 버즈나 다른 핸드폰을 올려놓으면 내 스마트폰 배터리를 써서 다른 기기를 충전해주는 기능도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노트 10에는 6.8인치 QHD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전면 카메라가 하나 있습니다. 왼쪽에는 볼륨 버튼과 빅스비 버튼, 뒷면에는 노트 10과 마찬가지로 f2.2 1200만 화소 망원 카메라, f1.5에서 2.4 가변 조리개를 탑재한 1200만 화소 광각 카메라, 그리고 f2.2 1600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가 있는데 그 옆에 플래시와 노트 10 플러스에는 심도를 측정할 수 있는 depth vision 카메라가 추가됐습니다. 덕분에 동영상을 찍을 때도 진짜 미러리스로 찍은 것처럼 피사체 주변을 흐릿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데 전작들보다 상당히 개선된 성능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번 노트에서 바뀐 점이 상당히 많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충격적이었던 부분이 전원 버튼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덕분에 오른쪽 면이 아무것도 없이 깔끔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삼성 스마트폰만 사용하셨던 분들은 갑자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한 전원 버튼 때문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며칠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래쪽에는 두 기종 모두 USB-C 타입 충전 포트와 스피커, 마이크, 그리고 S펜이 있는데 중요한 건 이번에 삼성 플래그십에서는 처음으로 3.5파이 이어폰 잭이 빠졌다는 겁니다. 요즘에는 갤럭시 버즈나 무선 이어폰을 많이 쓰니까 큰 아쉬움은 없지만 따로 사용하는 3.5파이 이어폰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 아쉬움이 클 텐데요. 그럴 때는 아라리의 C2 이어폰 잭을 이용하시면 문제없이 내가 가지고 있는 3.5파이 이어폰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보세요. 두께는 7.9mm 정도로 상당히 얇은 편이고 늘 그랬듯이 커브드 디스플레이고 후면도 곡률이 적용돼 있어서 그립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제 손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노트10 플러스가 제 손에는 딱 맞는데 노트 10은 여자분들한테도 상당히 괜찮은 사이즈예요. 이 S펜에는 6축 자이로 센서가 들어가 있어서 S펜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스마트폰을 조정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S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추후에 리뷰 영상에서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는 노트10이 3500mAh, 노트10 플러스가 4300mAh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사용할 때는 기기가 사용자의 사용 습관을 파악하기도 하고 처음에 핸드폰을 사면 괜히 이것저것 더 만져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더 배터리가 많이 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사용에 불편함은 없을 만한 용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려 25W 고속 충전까지 지원하니까 빠른 속도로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포트에서 퀵차지 3.0을 지원하고 USB PD까지 지원이 되는 아라리 USB PD 멀티 충전기를 이용하시면 아주 빠른 속도로 충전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참고해보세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기 오른쪽에 버튼이 아무것도 없어서 좋은 점은 다이어리 타입 케이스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한 번 빠지면 다시는 헤어나올 수 없다는 아라리의 보니스탠드 케이스를 씌우면 예전에는 이렇게 전원 버튼 때문에 여기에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부분 없이 그냥 깔끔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단정하고 깔끔하죠? 아라리 보니스탠드는 카드 수납 공간도 있고 동영상 볼 때에는 세울 수도 있어서 좋고 사피아노 가죽을 사용해서 진짜 품질도 좋고 고급스럽습니다. 카드 수납 공간도 있고 지폐도 넣을 수 있는 아라리 머스탱 다이어리를 씌워도 너무 멋스럽고 좋죠. 갤럭시 노트10과 노트10 플러스의 한 가지 단점은 베젤이 너무너무 얇아서 모서리가 살짝만 깨져도 화면이 상처 입을 우려가 크다는 건데요. 그리고 사용을 하다가 내 손이 의도치 않게 화면을 터치해서 의도치 않은 동작을 할 수도 있고요. 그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은 아라리 마하 케이스를 씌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스마트폰에서 특히 깨지기 쉬운 내 모서리를 확실히 보호해주면서 기기보다 거슬리지 않게 약간 올라온 케이스가 핸드폰을 잡을 때 훨씬 안정감을 주거든요. 삼성전자의 공식 파트너로서 엄격하고 까다로운 삼성의 인증 절차를 모두 통과한 아라리의 케이스를 구입하는 것이 현명한 소비입니다. 또 아라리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8월 16일까지 노트10과 노트10 플러스 전 품목에 대한 케이스를 20% 할인된 가격에 판매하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포토 동영상 구매평을 작성하신 모든 분들께는 네이버 포인트 1000포인트를 드리니까요. 이 좋은 기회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 당장 구입하는 것이 핵이득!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 누르셔서 확인하실 수 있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도 하셔서 아라리의 좋은 정보도 놓치지 마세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